안녕하세요. 특별한 인생 맛집을 소개하는 메사커의 각궁입니다. 이번에는 홍제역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유부초밥 맛집을 소개해 주려고 하는데요. 유부초밥 그거 집에서도 먹으면 되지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 유부초밥을 보시면 그런 생각이 없어지실 겁니다. 그럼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제가 가는 유부초밥 맛집은 홍제역 1번 출구에서 5분 정도 걸어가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문화유부는 인테리어부터 편안함을 주는데요. 카페 같은 느낌도 나고요. 아마 그림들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인테리어가 심플하면서 편안하게 느껴졌습니다. 테이블도 스타일이 있어 보입니다. 문화유부 유부초밥들입니다. 크기도 손과 비교하면 큰 편입니다. 유부초밥 종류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저는 육회유부, 생연어유부, 게딱지장 유부, 매콤갈릭새우 유부, 치즈 닭갈비 유부, 미니 우동을 주문했습니다. 테이블에 있는 마시는 컵도 이렇게 이쁘게 마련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기가 유부초밥 맛집인데요. 여기 유부초밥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주문한 유부초밥하고 미니 우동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어떤가요? 정말 맛있어 보이잖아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유부초밥을 먹을 때는 이렇게 나이프를 주기도 하는데요. 여기 나이프로 썰어서 먹어도 되고, 여기 있는 젓가락 사용해서 집어서 먹어도 되고, 또는 여기 장갑이 있는데요. 비닐장갑 하나 주거든요. 이렇게 해서 먹어도 됩니다. 제가 먼저 입가심을 하고 먹기 전에 우동만 먹을게요.
우동 국물이 엄청 진하거나 그렇진 않지만 정말로 깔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미니 우동 좋아하거든요. 여기서. 자, 그럼 유부초밥 하나씩 먹어보도록 하죠. 먼저 여기 육회초밥입니다. 육회초밥. 육회가 여기 한가득 올라와 있어요. 육회가 정말로 싱싱하더라고요. 그래서 더더욱 맛있었습니다. 그 육회에 배가 들어가잖아요. 안에도 배가 들어가 있어서 진짜 육회를 먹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배가 조각으로 나 있어요. 벌써 육회초밥 하나 클리어. 그 다음에 이 생연어 초밥, 이거를 먹으려고 하는데 위에 와사비가 통째로 올라가 있거든요. 이거 그대로 먹으면 확 쏠 것 같아가지고 이건 좀 덜어서 나눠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와사비 덜어서 생연어 유부초밥, 유부초밥이에요. 유부초밥. 또 확 쏘네요. 그거는 이제 조절하면서 먹으면 될 것 같고, 여기 보면 이게 양파 들었죠? 그것도 생연어, 연어가 큐브 조각으로 해서 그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꼭 그거 같아요. 초밥 뷔페라든지 그런 데 가면은 먹는 그런 연어, 그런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한번 맛있네요. 생연어의 이제 부드러움, 그런 것이 딱 느껴지는 그런 유부초밥이에요. 정말 맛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쯤에서 우동 한번 먹어보자요. 진짜 깔끔하고 맛있는데요. 유부도 많이 들어가 있고 그 김가루도 들어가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시그니처 유부초밥인데요. 매콤 갈릭 새우 유부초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이 딱 봐도 약간 매울 것 같아요. 딱 봐도 엄청 매워 보여요. 매콤하면서도 달달한 그런 맛이 느껴지는 그런 유부초밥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치즈 닭갈비 유부초밥. 닭갈비 위에 치즈 소스가 이렇게 올려져 있어요. 자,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신메뉴인데 나름 맛도 괜찮은데요? 이게 딱 그 불로 좀 한 것 같아요. 보니까 불맛도 느껴지면서 그게 많이 맵진 않고 달달하면서도 치즈 소스 때문인지 짭짤한 맛도 느껴집니다. 치즈 닭갈비도 신메뉴로 나오는데 정말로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자, 그 다음에 게딱지장 유부초밥. 색깔이나 비주얼은 좀 약간 좀 그래 보이지만은 게장이라든지 뭐 게딱지에 밥 비벼 먹잖아요. 그런 느낌을 표현한 거예요. 게장, 내장 그런 거죠. 한번 먹어보죠. 보이시죠? 이게 게장, 게딱지장, 게내장 그런 거예요. 그래 먹으니까 진짜 게딱지에 밥 비벼 먹는 그런 맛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게딱지 밥 비벼 먹거나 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요거는 꼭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자, 유부초밥 클리어. 자, 이제 미니 우동 먹어야겠죠? 그 다음에 보통 이런 거에 사이드 메뉴로 우동을 시키면은 우동이 크게 나와가지고 이게 다른 거 먹기에 엄청 배가 불러서 부담스러울 텐데, 그래도 이 미니 우동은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드 메뉴 시키기에 딱 적절한 것 같습니다. 양도 부담 없고 가격도 부담 없고. 우동도 다 클리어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후식으로 제공되는 토마토 절임. 확실히 수제로 만들었다는 게 딱 느껴지는 그런 맛이에요. 토마토의 상큼함과 약간 저렴이면서 약간 신맛도 약간 느껴지는 그런 디저트예요. 그래도 마무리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맛있게 잘 먹었고요. 유부초밥들이 좀 굉장히 다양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육회가 올라간 유부초밥이라든지 생연어가 올라간 유부초밥, 또는 이렇게 게딱지장이라든지 치즈 닭갈비라든지 다양한 유부초밥을 먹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미니 우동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고요. 만족스럽게 잘 먹고 갑니다. 그럼 저는 정리하고 일어나 보겠습니다. 여기 문화유부는 크기도 크고 새로운 유부초밥을 먹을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위에 토핑이 무엇이 올라가냐에 따라 맛이 달라지기도 했고요. 유부초밥 종류가 다양했는데 저는 이 중에서 육회유부나 게딱지장 유부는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포장, 배달도 가능하다고 하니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이상으로 문화유부 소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저에게 힘을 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